과연 무엇일까요? 이것 공개하겠습니다. 이겁니다.
키위다.
어머, 어머, 키위시네.
키위.
식도 빼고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두 번째 특급 식품, 키위.
다들 아는 맛이겠지만 그래도 당뇨를 예방 관리하는 데 좋은 키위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일단 맛을 좀 볼까요?
아유, 뭐 키위 뭐 맛있지 뭐.
아, 뭐 말이 필요 없죠, 정말.
그럼.
맛있죠? 그쵸?
음,
키위는 이렇게 퍼먹어야 맛있어.
음.
잘라놓으면은 또 섭섭해.
맞아요.
키위가 뭔가 새콤한 그 느낌이 식욕을 더 자극하는데 이게 정말 당뇨에 도움이 되나요? 이거 먹게 돼서 더 먹게 될 것 같은데.
음,
키위는 그 원조는 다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럼 다래 먹어도 되네요.
네네, 그렇죠. 다래는요, 본래 동의보감에도 그 효능이 여러 곳에 기록돼 있습니다. 자, 다래의 주 효능은요, 비위장에 작용해서 갈증이 날 때 그 속에 있는 적열을 멎게 해주고요. 따라서 당뇨인 소갈병을 치료한다고 합니다. 미국 예일대학교 연구센터에서는 약 오만 개의 식품을 대상으로 해서 각종 영양소를 분석해서 일 점부터 백 점까지 점수를 매겨봤어요. 근데 키위는 블루베리, 살구, 또 오렌지, 딸기와 함께 백 점 만점의 영양 점수를 받았습니다. 특히 키위에는요, 비타민씨가 오렌지, 레몬의 세 배가량 더 많고요. 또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혈관 질환인 당뇨의 예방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음, 그래요.
덧붙여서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이제 혈당 이야기할 때 항상 빠지지 않는 게 바로 지아이 지수, 혈당 지수라는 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보통 이 혈당 지수가 칠십 이상일 때는 당 지수가 높다. 그러면 혈당을 빠르게 올린다라는 의미이고요. 오십오 이하이다라고 할 때는 우리가 당 지수가 낮다. 그만큼 혈당을 천천히 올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 키위 같은 경우에는 이 당 지수가 삼십팔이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합니다.
아, 그래서 앞에서 아까 말씀하실 때 식사하기 전에 탄수화물 먹기 전에 이 키위를 먹으면 도움이 된다고, 이게 혈당 지수랑 관계가 많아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맞나요?
네, 어, 이와 관련해서 그 뉴질랜드 국립식품연구소에서 재미있는 연구를 했는데요. 쌀밥을 먹을 때 쌀밥 두 숟가락 대신 키위 한 개로 이렇게 대처를 해서 먹어봤더니 그 혈당 증가치가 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하는 결과를 보였고요. 빵은 십육 퍼센트, 그리고 고구마는 이십사 퍼센트 감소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. 어, 마찬가지로 탄수화물 일부를 이제 키위 두 개로 대처했을 때는요, 혈당 증가치가 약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습니다.
음.